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입니다. 자, 오늘 또 가성비하면 떠오르는 차, 그 차가 또다시 나왔습니다. 바로 아, 르노의 큐엠식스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가솔린 어, 이른 RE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격대는 딱 덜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천만 원 초반에서 끊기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지금 어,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호불호가 조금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나머지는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이에요. 바로 아메시스트 블랙 차량입니다. 이게 아메시스트 블랙이 뭐냐면 지금 어두운 데서 보시면 그냥 블랙인 차량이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블랙 느낌이 나죠. 그런데 이제 빛을 비추면, 빛을 비추면 약간 퍼플, 보라색 빛이 나는 차량이 아메시스트 블랙입니다. 그러니까 어두울 때에서는 그냥 블랙 색상으로, 아마 지금 영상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는데 그냥 언뜻 보시면 그냥 블랙 색상이에요. 근데 이게 어, 빛을 비추면 우리가 제일 고급스럽다고 하는 약간 자주색, 어, 이제 퍼플 라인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얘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대는 정말 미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큐엠식스에서 가장 저렴한, 가장 싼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큐엠에서도 요거 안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많아요. 엘이디 퓨어 비전이라고 해서 요거 에이치아이디 진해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그리고 하이 빔 보조도 다 들어가 있는 요 엘이디 퓨어 비전이 들어가 있고요. 데이라이트 들어가 있고, 요거 차량이 여러분들 타보시면 요 차량을 뽑은 사람들은 대부분 어, 어떤 느낌이냐? 아, 대부분은 이렇게 흰 색깔, 흰 색깔, 흰 색깔, 흰 색깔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시고 차를 이제 타시는데, 이 차량을 선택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예, 약간 우리가 흔히 말하면 좀 유니크한 서, 컬러 선택이잖아요. 유니크한 컬러들이 대부분 차 관리가 진짜 겁나 깔끔하게 조금 더 병적 관리를 하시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는 이제 가솔린 모델 차량이고요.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luggage 스크린 들어가 있고, 여기 안에 이런 걸 보셔야 되거든요. 요런 데 보시면 어, 필러 라인 이런 쪽 위에 루프 이런 데 이제 짐을 싣다 보면 많이 찍히고 많이 좀 손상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딱 느끼기에도 일단 SUV를 딱 보셨을 때 여러분들 SUV를 살 때는 아, 세단과 좀 다르게 요 뒷공간을 보면 아, 전 차주분이 어떻게 차를 조금 생각을 했을까? 왜냐면 차를 조금 어, 관리하고 조금 더 내가 청결하게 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차 관리를 조금 더, 더 잘합니다. 그래서 대부분들은 이렇게 보고 어, 트렁크 공간이 뭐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 보신 게 아니라 여기랑 여기를 봅니다. 저희는 여기 안쪽, 여기 여기가 제일 많이 찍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없다라는 거 보면 뭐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뭐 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 뭐 옵션도 너무 괜찮고 전체적으로 어 저는 어 차량에 대해서 검수를 했을 때 괜찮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현재 절반 정도 남아있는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는 이렇게 어 성인이 타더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어 이제 윈도우 버튼, 그리고 이쪽에서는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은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고 앞쪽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장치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열게 되면 컵홀더랑 열선 시트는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어차피 지금 당장에 사용하시는 어, 옵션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제 어, 이 차량은 다른 차량 다르게 추가 옵션이 바로 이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패밀리카에서 또 이 선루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또 큰데요. 이 차량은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에서 큐엠식스 가솔린 중에서 이 차가 제일 쌉니다. 그러니까 SUV에서 아, 현대차에서 뭐 예를 들어서 투싼, 산타페, 뭐 기아의 소렌토, 뭐 스포티지를 막 계속 많이 검색을 하셨을 거예요. 많이 검색하다 보면 가격대가 안 맞아. 대부분 요 정도면 한 천 중후반? 천 중반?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현대기아차가 압도적으로 에이에스가 굉장히 너무 좋은 차량이고 여러 가지 분도 좋지만 가성비 하면은 진짜 이 차량을 정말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실내 들어오면 이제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S링크 세로 모듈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 탭에 들어가겠습니다. 차량 탭에 들어가면 주행 보조, 이제 이제 안전 장치, 차선 이탈, 그리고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 automatic high beam, 그리고 긴급 제동 시스템도 들어있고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안전 시스템도 다 들어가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에 들어가시게 되시면 장애물 감지, 전후방 감지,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세팅이. 그리고 에어케어라고 해서 어, 이제 공기청정 필터, 우리 패밀리카에서 또 이제 요런 공기청정이 중요하니까 요런 공기청정 에어케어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타이어 공기압 센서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라이브 링크, 그 다음에 전화 블루투스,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 내가 음, 지금 현재 어, 최근 지도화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세로 모델로 나와 있어서 내가 조금 더 어, 이제 가로보다는 조금 더 길게 볼 수 있는, 우리가 대부분 핸드폰 내비가 좀 긴 모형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와이드하게 돼서 이게 또 편하다는 계신 분 계시고, 예, S링크 요 패키지에서 가장 좀 힘든 부분이 바로 이제 좀 너무 반응성이 늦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현재 제가 그래도 어, 연식이 좋다 보니까 반응성이 바로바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열선과 통풍이 이 단으로 들어가 있고, 에코 버튼, 전조 오토 파킹, 그 다음에 어, speed limiter랑 크루즈 컨트롤, 엔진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키로수는 약 십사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과 오토 와이퍼 기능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자, 후방을 누르, 하게 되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조향 연동 시스템 이렇게 다 잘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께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아주 아주 아름답고 환상적인 뷰티풀한 가격, 바로 천육십만 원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 미세누유 누수도 없고, 어, 썬루프에다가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이런 풀 패키지 사양을 여러분들 가솔린 모델 천육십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 차량 외로도 저희가 다른 SUV도 같이 비교해 드리니까 여러분께서 비교해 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 좋은 차량 찾을 수 있게끔 한번 의뢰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